절연을 선언한 국민의힘을 향해 미국 하와이에서 연일 강한 비판을 쏟아내고 있는 홍준표 전 대구시장. 홍 전 시장은 자신의 페이스북에 달린 김문수 캠프의 하와이 설득조는 선거 패배의 책임을 전가하려는 술수라는 한 댓글에 오지 말라고 했다며 문수형은 안타깝지만 그 당은 이미 탈당했다고 선을 그었습니다. 홍 전 시장은 오늘도 글을 올려 이 당은 언제나 들리라러 갔다가 저녁 늦게 집에 돌아오면 일 안 하고 빈둥거리던 놈들이 안방을 차지하고 있었다고 말했습니다. 홍 전 시장은 이천육 년 서울시장 경선 때 일하는 놈 따로 있고 자리 챙기는 놈 따로 있는 당이라는 걸 알았다며 결국 그런 속성이 있는 당이란 걸 알고도 속앓이하며 지낸 세월이 이십 년이었다고 회고했습니다. 그간 사이비 보수들이 모여서 온갖 미사여구로 정통 보수를 참칭하고 국민 눈을 가린 세월이었다고 비판했습니다. 그러고도 자신들이 국민의 짐이 된 줄도 모르고 노년층만 상대로 국민의 힘이라고 떠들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. 홍 전 시장은 끝으로 이번 대선이 끝나면 정통 보수주의는 기존 판을 갈아엎고 새 판을 짜야 할 것이라며 판이 바뀌지 않고는 더 이상 한국 보수 진영은 살아날 길이 없다고 강조했습니다. 어제 노무현 전 대통령의 권유를 따라 삼십 년 전 꼬마 민주당에 갔더라면 이라는 회한 섞인 글을 올리기도 했습니다. 이후 홍사모 등 일부 지지자들의 이재명 후보 지지 선언과 이병태 교수 등 캠프 인사의 합류설 등이 제기됐던 가운데 이번엔 급기야 홍 전 시장 본인이 삼십 년 전 민주당에 갔더라면 이라는 회한 섞인 글까지 올리자 국민의힘에 초비상이 걸렸습니다. 최근 글에서도 비열한 집단에서 다시 오라고 하지만 이젠 정남이 떨어져 근처에도 가기 싫다며 복귀 가능성을 일축한 바 있고, 국민의힘과의 절연을 선언하고 미국으로 떠난 홍준표 전 대구시장이 차라리 삼십 년 전 노무현 전 대통령을 따라 민주당을 갔다면 이렇게 오래 가슴앓이는 하지 않았을지 모른다고 토로했습니다. 다섯 번의 국회의원은 당의 도움이 아닌 내 힘으로 당선됐다. 그 당이 내게 베풀어준 건 없다며 이런 심정을 드러냈습니다. 홍 전 시장은 최근 박원석 전 의원이 그에 대해 정치인의 진정한 존재감은 부재가 존재를 증명할 때 드러나는데 지금 홍 전 시장이 딱 그렇다며 모든 진영에서 경쟁적으로 모시려 하고 있다고 말했다는 지지자의 글에 이 같은 댓글을 달았습니다. 앞서 권영세 전 비대위원장이 이 당에서 대권 도전에 수차례 국회의원을 한 분이 이제와 이러면 안 된다며 자신의 인성까지 비난한 것에 대한 반응으로 보입니다. 홍 전 시장은 삼 년 전 윤석열에게 민심에서 압승하고도 당심에서 참패했을 때 탈당하려 했지만 마지막 도전을 위해 보류했는데 이번에도 사기 경선을 하는 걸 보고 내 청춘을 묻은 그 당에서 떠났다고 국민의힘을 비판했습니다. 이어 내가 보수 진영의 아웃사이더였다는 건 그걸 두고 하는 말이라며 삼십 년 전 정치를 모를 때 노무현 전 대통령의 권유를 따라 꼬마 민주당을 갔다면 이런 의리와 도리, 상식이 전혀 통하지 않는 당에서 오랫동안 가슴앓이는 하지 않았을지 모른다고 후회했습니다. 홍 전 시장은 검사를 그만둔 뒤 지난 천구백구십육 년 김영삼 전 대통령의 신한국당에 입당했는데 당시 노무현 전 의원 등이 찾아와 홍검 그렇게 살면 안 된다며 만류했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홍 전 시장은 하와이는 놀러 온 게 아니고 대선을 피해 잠시 망명 온 것이라며 대선이 끝나면 돌아가겠다고 예고했습니다. 국민의힘에 대한 성토를 이어가던 홍 전 시장은 끝으로 누군가 이번에 대통령이 되면 이 몹쓸 정치판을 대대적으로 청소했으면 좋겠다고 강조하기도 했습니다.